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성 가득 정갈하게 수리해 놓은 옛날 시골집과 너무 이쁜 마당과 정원이 있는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삼랑진 아이씨, 남밀양 아이씨에서는 십오 분 정도의 거리이고요. 주변 가구수는 십 호 정도입니다. 우리 집에서 낙동강까지는 약 일 킬로미터이고요. 주변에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가 잘 개설되어 있습니다. 가구수 십 호 정도의 작은 시골 마을이고요. 진입도로는 넓은 편이며 차량 진입은 수월합니다. 우리 집 대문 앞 도로에 주차가 두 대 정도 가능하고요. 대지 면적은 백삼십 평으로 집터가 네모 반듯합니다. 주택 경계로 담이 꼼꼼하게 둘러져 있고 대문으로 들어서면 집 앞으로 제법 넓은 잔디마당과 정원수 유실수 가득하며 마당 한켠에 터밭이 있습니다. 우리 집 작은 마루 앞에 햇살 잘 드는 넓은 테라스는 우리 집 전용 작은 카페이고요. 집 앞으로는 막히는 거 없이 트여 있고 파란 하늘과 들판이 펼쳐진 경치입니다. 마당 한켠에 야외 테이블과 벤치가 있고요. 그네가 있습니다. 주택은 옛날 시골집을 수리하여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 중입니다. 작은 방이 두 개 있고 주방이 있고요. 욕조가 있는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거실이 하나 있고요. 거실에서 보는 방향은 동향이고 방에서 보는 방향은 남향입니다. 정갈하고 깔끔한 인테리어이고요. 내부 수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마당 있는 시골집으로 공기 좋고 조용한 작은 시골 마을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지금 제가 요 집 밖에서 이렇게 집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 주차는 집 앞에 이렇게 담 쪽으로 차를 붙여서 대면 한 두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이 길로 통해서 들어가는 집이 한 집밖에 없기 때문에 이쪽에 주차가 도로변에 주차가 두 대 정도 가능하겠고요.
네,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마을 앞으로는 이렇게 들판이 있고요. 마을 뒤로는 산이 있는 작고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주택은 담이 이렇게 꼼꼼하게 쳐져 있고 이렇게 대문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이렇게 작고 예쁜 정원이 나옵니다. 대지 면적은 백삼십 평입니다. 백삼십 평이고요. 집 앞으로 이렇게 잔디마당이 있고 정원수와 유실수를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꽃밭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집을 참 예쁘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택을 경계로 담이 꼼꼼하게 쳐져 있고 대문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정원수와 유실수를 많이 심어 놓으셨고 이렇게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에도 여러 가지 야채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꽃밭도 예쁘게 이렇게 좀 만들어 놓으셨고, 그리고 이렇게 예쁜 파라솔도 운치 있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 네, 이런 공간이네요. 네, 주택은 제가 들어가 보니까 내부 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주택 규모는 작지만 주말에 오셔서 충분히 사용할 만한 주택이었고요. 작은 방이 두 개 있고 거실이, 어, 조그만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테라스도 만들어 놓으셨고 위쪽에도 이렇게 비를 맞지 않도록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네, 마당을 작은 정원으로 참 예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무화과도 보이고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앉아서 차도 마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 마당에는 이렇게 태양열을 설치하여서 태양광을 설치하여서 밤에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끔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네, 유실수가 있고요. 이쪽도 텃밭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나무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음, 안쪽에 이렇게 텃밭이 있네요.
이렇게 솥도 하나 걸려 있고요. 집 뒤쪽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뒤쪽도 이렇게 비를 맞지 않게끔 이렇게 다 해 놓으셨고요. 창고처럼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자전거도 있고요. 네, 농기계도 보관되어 있는 창고처럼 사용하고 계십니다. 집터가 네모 반듯합니다. 네모 반듯하고 예쁜 정원과 잔디 마당이 있고요. 그리고 아주 수리를 아기자기하게 잘 해놓은 주택이 있습니다. 네, 이런 공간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주택은 제가 보니까 이게 창고까지 포함해서 한 열두 평에서 한 열다섯 평 그 정도 되어 보입니다. 네, 행복과 사랑이 가득한 에스제이 하우스입니다. 바깥에 이렇게 수도가도 넓게 되어 있고요. 네, 이곳은 창고입니다. 네, 창고 문은 잠겨 있네요. 네, 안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제가 볼 때 특별히 수리할 곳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당과 정원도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집 앞으로는 이렇게 막히는 거 없이 이렇게 트여 있어서 멀리 이렇게 들판도 보이고 파란 하늘도 보이네요. 주택의 방향은 동향입니다. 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면 이렇게 어, 작은 거실이 하나 있고 중앙에 방이 있고요. 좌측에도 방이 있는데 이 방을 거실 용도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측에 주방이 있고요. 이렇게 작은 거실이 있고요. 좌측에 있는 방을 거실 용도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소파가 놓여져 있고 취미 공간으로 이렇게 기타도 보이고요. 안쪽에는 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런 문도 옛날 문을 살려서 아주 재밌네요. <laughs> 네, 아주 운치 있고 좀 감성적으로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이곳은 방이고요. 침실이죠. 이렇게 화장대가 하나 놓여져 있고 작은 방이 있습니다. 방 크기는 두 개 다 작습니다. 그리고 주방입니다. 네, 싱크대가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요. 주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화장실이 나옵니다. 화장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쪽에서 보면 주방이 더 잘 보이네요. 냉장고가 있고 이렇게 조그만 식탁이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네, 이 집은 집도 그렇고 마당도 그렇고 정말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어, 특별히 수리할 곳 없이 바로 들어오셔서 사용 가능합니다. 주말용 주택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곳에 오셔서 좀 이렇게 쉬었다 가시면은 힐링도 되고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앞으로 집 앞으로 이렇게 이쁜 잔디마당과 작은 정원이 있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집 앞으로 파란 하늘이 보이고요. 넓은 들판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들판 옆으로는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동호인들이 주말이면 자전거도 많이 타러 다니고 있고요. 위치는 삼랑진 아이씨나 남밀양 아이씨에서 오시면은 한 십오 분 정도 거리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창원 김해에서 오시면은, 어, 수산과는 이곳이 좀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가까운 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집주인을 닮아서 너무너무 예쁘게 수리되어 있는 주택과 정원이 있는 주택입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